한글학회 부설 한말글문화협회에서 다달이 한말글 정책 토론회, 토론회로 한말글 사랑 이야기 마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의 주제는 영어 조기교육과 대학 영어 강의 실태와 문제점이란 주제로 어, 이야기 마당을 펼쳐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바쁘신데 고맙습니다. 어, 오늘 세종대왕이 나신 육백십육 도를 맞이해서 우리 말과 결의 나라의 뿌리를 썩게 하는 영어 편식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이 문제가 대단히 중요한데 어, 국민들이 별 관심을 갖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많은 분들을 초청해서 이야기를 할까 했는데 그것보다 자료와 그리고 영상으로 해서 국민들에게 알리려고 많은 분을 모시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제 발표를 해주시는 두 분은 우리 교육을 남다르게 걱정하고 대단한 그 실력과 능력을 가진 훌륭한 분들입니다. 서울시의회 김형태 교육위원님, 그리고 경희대 영문학과 한학선 교수님, 예, 오늘 발표 준비를 잘 해주시고 내용 또한 충실합니다. 예, 감사 말씀드리고요. 이 저는 영어 편식 교육이라고 하는데요. 영어 조기 교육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김영삼 대통령 때 시작이 됐는데 벌써 이십여 년이 지났습니다. 저도 또 우리 한글 단체도 이 정책을 시행할 때부터 발벗고 반대했습니다. 물론 영어 교육이 필요합니다. 세계가 교통통신이 발달하고 많이 오가고, 그러나 외국어 교육에 영어에 너무 편중되어 있습니다. 영어만 해야 될 게 아니라 우리에게 중국어, 일본어, 또 러시아어, 프랑스, 독일어, 외국어 다 필요해요. 근데 지금 영어에 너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는 이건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은 잘못된 정책이다.
그리고 그때 중학교부터 하는 영어 교육을 제대로 하고 시작해야 되는데 중학교 교육이 엉터리였어요. 교재도 교육 방법도 선생님도 영어를 못하는 그 판에 초등학교부터만 한다고 하면 되는 줄 알고 그런 정책을 시행할 때 이렇게 되면은 교육 전체도 망치고 영어 교육도 안 된다. 그러나 더 보이지 않는 큰 힘이 있는지 우리 주장이 에, 반영되지 않고 영어 조기 교육이 시작됐습니다. 사실 제가 점쟁이는 아닌데 그때 우리가 얘기한 대로 그대로 부작용, 피해가 나오고 있어요. 초등학교부터 교육을 한다고 하는 것이 지금 유치원으로 내려갔습니다. 유치원 학생들이 그냥 유치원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영어 유치원이 생겼어요. 학원비가요, 보통 영어 유치원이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이랍니다. 대학보다 더 드는 셈이에요. 돈 있는 사람도 그렇게 보내는데 그렇지 않은 일반 국민은 그것도 못 보내고 있어요. 그것이 또 대학에 가서 대학에서 영어 과목도 아닌 경제학이라든지 다른 과목을 영어로 강의를 한다고 합니다. 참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누구 하나 걱정을 않고 있어요. 또 우리 한글 단체나 한글 학회 우리 생각에서 보면은 우리 말글이 뿌리채 썩어가고 죽어가고 있어요. 이거 그냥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나라도 결의도 교육도 다 죽게 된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한말글 문화협회로 많은 국민들이 왜 이걸 그냥 보고만 있느냐. 한글학회에서 단체에서라도 당신이라도 나서서 이 문제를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느냐 하는 얘기가 많이 있어서 이달 세종대왕 탄신일을 앞두고 오늘 이 영어 편식교육이라고 저는 근래 말하는데 조기교육과 대학에서 영어로 강의하는 문제, 예, 이 문제를 가지고 오늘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뜻 있는 사람이 모여서 이 문제를 놓고 고민했다는 자체가 아주 가치가 있습니다. 어, 이 자료는 영원히 남을 테니까 여러분 연구하신 이 강연 자료는 남을 테니까요. 지금 내 역사가 최만리가 뭐 육백 년 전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도 웃음거리입니다. 웃음거리. 너무 비참합니다. 영어 하자는 거 이것도 그렇습니다. 아까 그 이대로 대표가 이야기했지만 영어만 가르치면 뭐 인류 세계인이 되는, 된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미국의 비참한 흑인들, 그 히스패닉 사람들 영어 잘해도 그 비참합니다. 노숙자도 미국에는 전부 다 영어 씁니다. 필리핀이고 뭐 인도고 영어 한다고 인도가 선진국 됐습니까?
필리핀이 공식 용어가 영어인데, 뭐 영어 국민들 다 하진 못하지만 영어 한다고 그 사람들이 다 잘 사는 거 아닙니다. 학문이 높은 거 아닙니다. 국어고 뭐 영어, 철학이고 경제학이고 가장 잘 통하는 말로 열심히 주고받아서 일어서야지 영어만 배우면 된다. 말도 안 되죠. 한자를 섞어 쓰자. 세계의 문자를 두 가지 섞어 쓰는 나라는 없습니다. 일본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제 섞어 쓰자는 거, 또 영어로만 그 초등학교뿐 아니고 아까 그 유치원 얘기도 했는데 대학의 모든 강의를 영어로 하자. 안 그래도 막 우리말로 설명을 해도 뜻이 전달이 잘 안 돼서 이해를 못 하는데 성리학이나 그런 걸 갖다가 철학을 영어로 강의해 보세요. 그건 영어 시간도 아니고 그게 뭐에 대해서. 참말로 나라 망치는 그런 좀 참말로 이 걸림돌이 우리 내부에 있어요. 우리 선진국 되는데 내부에 있습니다. 저절로 한글 시대로 왔는데 지금 영어 참 하는 거 그것도 지금 이미 기정사실이 됐는데 그거 다가 내가 아까 가지고 미국에는 노숙자도 영어 잘합니다. 그거보다. 근데 그 영어만 하면 뭐 살판 나는 것처럼 하는데 그거 말도 안 되고 지금 그때다가 한자를 초등학교부터 교과서에 영수는 학교로 갔습니다. 학교 이래 써가지고 한자 말로 학교 하면 한글로 쓰면 말소리밖에 없으니까 뜻이 안 통해. 학교 한자를 봐야 뜻이 통한다 하는 그런 몽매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 지금 너무 헤치고 가야 될 파고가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참 이 위기인데 이 이렇다고 가만히 있는 거는 참 도리다. 우리는 있는 그래도 이 시대에 이런 증언을 한 분들이 있었다는 역사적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라도 이런 행사를 해야 됩니다.